저번에 보니까 제뿔 올라프도 나쁘지 않던데. 들어갈까? 우리? <laughs> 우리 약간 무대 보네? 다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혹시 모르니까 smite 얄밉게 한 마리 남겨놔. 상대는 아직 안 들어온 거 같은데? 아, 그냥 갱을 가서 죽여버리나? 아, 이거 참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게 카정이 오히려 안 좋아. 갱을 가서 죽여버려. 아, 왜 이래? 그냥 받아 먹지. 아, 몰라. 나는 그냥 커. 올라프는 원래 이렇게 해야 돼. 일단 top 한번 가봅시다. <laughs> 이거 씨, 진짜 미친놈 같으니까. 미친놈이 분명해요, 이거. 아, 근데 이거 못 잡아. 다치 때문에. 뭐야, 텔 빼면 개이득인데? 이거 어차피 다이브 못하는데? 불안해가지고 다이브, 텔 타줬나 보다. 드래곤 먹을까? 나름 공짜니까. 이건 안 가도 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이 죽어버리네. 아, 트페 궁 켜가지고 렉사이 위치 보여줬는데. 아, 이거 뭐야, 헤카리. 직스 크면 못 막아, 우리. 아니, 이거 강하 아니다? 입이 10개여도 할 말이 있으면 안 돼, 너는.
가 우울을 쳤고 시즌6중 스토가 어떻게든.
곧 1월 말일 정글 차이 후원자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야. 아씨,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씨. 대어를 낚아왔네. 와, 씨. 와, 만월검이라 조질 뻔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그냥 top 가지 마, 좀. 나이스. 아이고. 어우, 맛있다. 야, 채굴 왜 안 해? 내가 했다. 내가 했다. 했다, 했다, 했다. 했다, 했다. <laughs> 아, 왜 이래. 좀 이상해. 아, 나도 빼고 싶었는데. 헤카림은 근데 060이야. 괜찮아. 쟨 돈 안 줘. 지나갑니다. 일로 와. 너도 일로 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줘야 될 듯? 정확한 판단하자.
파괴
우리 top에서 헤카림 완기하고 있어. 우리 헤카림이 못 큰 만큼 렉사이도 못 컸어. 여기 한번 가볼까? 어? 아, 왜 우리 트페는 안 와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아, 진짜 핑을 다 찍고 갔는데 이래도 안 오면 어떡하냐. 이건 잡겠지? 오케이. 트페가 빡게임하고 있는 것 같긴 하다. 아, top동도 좀 치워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, 근데 트페가. 야, 여기. 야, 렉사이도 8레벨이야. 야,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대박. 좋았어. 일로 와봐. 와. 이야, 헤카림 등장. 킬초했다. 조졌다. 지금부터 안 죽으면 되지, 맞아. 나는 지금 계속 잘 크고 있고, 렉사이는 뭐 8레벨에다가 뭐 앞으로도 뭐 성장 가능성이 없어요, 쟤는. 죄인 됐어, 이미. 렉사이는. 정상적인 멘탈이 아닐 거야. 잭스만 어떻게 하면. 근데 어차피 잭스도 요즘에는 쇼진 없어가지고 그렇게 옛날처럼 막 1대4 하고 그러지 못해. 어, top roaming? 잠깐만, 인원이 좀 잘못 배치된 것 같다? 오케이. 딱 전령 깔아주고. 렉붕이 정신 차릴 수 있어?
박치기까지만 하자. 나이스. 어? <laughs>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아이씨. 그냥 씨 멘탈 나갔네. 그냥 쳐도 돼. 이거 잭스 여기 있잖아. 어! 야, 뭐야? 와, 씨, 방금. 아, 마지막에 버스트 데미지 들어와가지고 뺏길 뻔했네. 와, 씨.
파괴했습니다.
어? 어이씨. 뭐해? 어이씨. <laughs> 아, 어떡해. 우리 렉사이. 할 맛이 안 나지. 할 맛이 안 나지. 아, 랩차를 봐요. 할 맛이 나겠어? 또 왔네. <laughs> 아니, 멘탈 나가. 아, 게임 안 하고 있나? 하고 있네. 오, 뭐가 자꾸 쳐. 와.
제압되었습니다. 세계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날래다 진짜. 와. 도망가, 도망가. 그냥 올라프는 파밍을 하는 게 답이네. 팀이 망하든 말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런 렉사이한테 죽다니 나약하구만. 아, 오케이, 잡아, 잡아. 좋았다. 타워 하나 남았네. 좀 애매하긴 하다. 상대편 기지 바로 앞이어가지고 top을 미는 게 안전빵이야. 네, 상대편 기지 바로 앞이어가지고 여기서 싸우면 어차피 죽지만 않으면 체력 다 채워와가지고. 트페는 지금 승격전 하고 있어가지고 혼자 빡김 중. 아, 제일 빡김 중. 야, 밖으로 나와. 뭔가 가렵네?
적을 처치.
노릭처럼 생겼어, 잭스가 너무.
나 타워 치자, 타워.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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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나 쏘, 나. 아, 안돼. 아, 죽고 싶지 않아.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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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일단 먹을 건 먹고. 나이스. 아, 제발. 제발 16점 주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 16점. 아니, 왜 이렇게 조금 줘?